바로 연달아서 세 번째 미쳤어를 냅니다. 의자춤을 연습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걸어볼 만하다. <laughs> 진짜. 그러니까 제일 소원이 애니콜 광고 찍는 거였거든요. 그 박봄 씨랑 저 중에 선택하는 거였는데 박봄 씨를 선택했어요. 그래서 제가 그걸 떨어지고 나서 무조건 찍, 찍을 거야. 찍을 수 있어. 근데 미쳤어 하고 진짜 삼성 들어왔어요. 아시죠? 아몰레드. 아몰레드. 핀을 하면서 그때가 이제 저의 고비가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. 언제까지 이거 계속할 수 있을까? 제가 그게 마지막 앨범이 될 줄은 몰랐어요, 사실. 기획사를 이제 연기자 회사로 처음으로 옮깁니다. 진짜로. 연기를 시작하는데 순탄치 않았습니다. 첫 번부터 이제 주인공을 맡은 거죠. 드림이라고. 아, 잊을 수 없어요. 너무 못해가지고. 아, 그건 아, 지금도 안 봐요. 진짜로. 막 쓰는 법도 모르고 막 카메라를 보고 있질 않나. 그때 한참 그 쪽대본 시절이었거든요. 그걸 어떻게 알아, 쪽대본은? 난 너무 처음 겪어보는 건데. 하여튼 엉망진창이었어요. 근데 주인공이야. 아, 이래서 주인공의 왕관을 건드기라는 거는 이게 만만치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드림이라는 작품을 제가 주진모 선배와 김범 씨와 했는데 아, 쫄딱 망했어요. <laughs> 진짜 아무도 기억 못할 거야. 그때 선덕여왕 했을 때였거든요. 아주 그냥 소주문 없이 그냥 사라져버렸어. 쫄딱 망했으니까 뭐 들어오겠어요, 저한테 작품이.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막 꽤 오래 쉬었던 걸로 <laughs> 기억하는데 내가. 드림에서 제가 처절하게 지금 처한 현실에 대해서 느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속 할 수 있나? <laughs> 아니, 연기는 너무 좋은데 아, 준비가 이렇게 안 돼 있었구나. 왜냐면 그 가수는 사실 준비할 수 있는 게 되게 많거든요. 근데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다. 좀 준비를 더 많이 해야 되겠다. 근데 그 방법을 모르니까 그냥 주구장창 선생님을 만났던 것 같아요. 연기 선생님을. 이제 두 번째가 그래도 좀 임팩트가 있었던 것이 빛과 그림자였습니다. 제가 빛과 그림자로 처음 상을 타게 됐는데요. 빛과 그림자 자체가 너무 잘 됐어요. 그래서 잘 돼가지고 연장까지 한 걸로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. 근데 제가 빛과 그림자 하면서 연기자에 대한 마인드가 많이 바뀌었습니다. 왜냐면 그때 제 상대 역할이 안재욱 선배님이었는데 안재욱 선배님이 연기자로서 되게 오랫동안 활동하셨잖아요. 그래서 제가 안재욱 선배님한테 너무 많은 걸 배운 거예요. 그리고 이때 제가 또 힘든 것 중 하나가 모든 선생님들이 다 나왔어요. 정말. <laughs> 내가 볼 수도 없었던 선, 선생님들이 막 이삼십 명이 나오니까 정석으로 배운 거죠. 이런 것들에 대한, 모든 것들에 대한. 그리고 안재욱 선배님이 너무 정말 일일이 다 가르쳐 주시고, 그리고 또 작품이 길었다 보니까 그러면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 연기자에 대해서. 그래서 그때부터 아, 이런 이게 있구나, 이게 재미가 있구나 하면서 그 긴 작품 동안 너무 끈끈해져가지고 안재욱 선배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맨날 그랬었거든요. 지금도 그래요. 감사해요, 선배님한테. 그때 또 상도 제가 우수상 받았어요. 신기하다. 그리고 너무 재밌다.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생각보다 작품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어요. 그렇게 많이 안 들어왔던 건가? 몰라. <laughs> 아, 나 쟀던 적은 없는데 <laughs> 어, 왜 이렇게 많이 안 했지? 우리 회사가 많이 못 잡았나? <laughs> 막 이래. 아니 어쨌든 너무 많은 작품은 아니었어요. 그래서 미세스캅도 또 굵직하게 또 액션도 처음으로 해가지고 막 너무 재밌게 막 또 몸 쓰는 거 좋아하니까 액션 또 그때 한참 빠져가지고 액션 했던 거 기억나고, 그러고 나서 영화도 뭐 배반의 장미라고 정상훈 오빠와 뭐 인권 오빠 뭐 다 해가지고 제 여자 혼자 나오는 거였는데 뭐 그런 것도 한번 도전해보고, 그리고 단막극도 한번 도전해보고, 그리고 연극 라이어 라이어라고 연극에도 도전해보고, 그 중간중간에 여러분 뷰티 엠씨를 진짜 많이 하고 패션 엠씨도 하고 동백꽃을 제가 만났잖아요. 하, 내가 다시 태어나도 이런 캐릭터 맡을 수 있을까 할 정도로, 아니 그러니까 대본에 다 있어요. 그 완벽한 그 캐릭터의 설명이. 그러면서 제가 캐릭터를 찾기 위해서 그 막 찾아가는 그 재미 있잖아요. 여기까지만 뿌염이 안 돼 있어요. 여기까지만 노란색 머리예요. 근데 왜 향미는 돈이 없잖아요. 근데 얘는 또 관심은 많아. 향미 같았으면 막 이거 맥주로 감았을 것 같은 거야. 그러니까 근데 또 염색할 돈은 없으니까 막 뿌리가 이렇게 자라는 거지. 그리고 좀 약간 마른 것보다는 좀 약간 그래도 막 뚱뚱한 건 아니지만 그냥 좀 그래도 마를 것 같진 않아요. 막 항상 좀 빼싹 말랐던 사람이거든요. 근데 막 그런 거 설정 하나하나 하는 게 옷도 막 돈이 없으니까 멜빵 뭐 이런 거 입을 것 같은데 또 색깔은 또 화려한 거 좋아하는 애니까 스타일리스트랑 이런 거 의논하는 게 너무 재밌고, 내가 혼자 막 설정해 나가고 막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. 제가 이렇게까지는 설정을 해본 적이 없어요, 사실. 향미는 그 정도까지 해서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. 어, 막 대본 막 보면 맨날 눈물 흘려. 막 다 베테랑이야. 나만 잘하면 될 것 같아. 향미 너무 중요한 역할인데. 나 이거 못하면 진짜 나가 죽어야 된다는 그 생각으로. 그리고 막 뭐 감독님, 아, 임상준 작가님은 뭐 대단한 작가님이시지. 하, 이거를 하면서 마지막에 제가 우는 씬이 많았거든요. 여한 없이 촬영했던 것 같아요. 이, 이 동백꽃은. 제가 끝나고 하나님한테 기도할 때 이런 기도 드려요. 이런 작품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, 저? 너무 특별한 작품이었어요. 왜냐면 상도 정말 많이 받았고요. 그러면서 제가 이거에 대한 그래서 애착이 엄청 심했었어요. 동백꽃. 떠나보낼 때도 향미를. 염색하면서 울었거든요, 저. <laughs> 이 뿌염 염색하면서 울었어요, 샵에서. 그러고 나서 제가 그때부터 또 예능을 주구장창합니다. <laughs> 나 혼자 산다를 일 년 반 동안 했어요. 많이 놀랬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이런 성격인지. 제가 좀 허당미가 좀 강하거든요. 원래 개인적인 성격. 뭐 그때 오토바이 몰다가 자빠지고 뭐 티비 뭐 옮기다가 뭐 난리치고 뭐 이런, 이런 것들이 인기가 너무 많았어요. 그리고 막 그 케이스, 핸드폰 케이스 거꾸로 꼽아, 꽂아가지고 이왕 사는 거 손담비처럼 살아야 된다. <laughs> 신경 안 쓰고. 그러니까 그 갭이 너무 있는 거야. 가수 때는 카리스마 있는 거밖에 안 해봤죠, 제가. 그리고 제가 예능을 한 번도 안 나갔잖아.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모르는 거야. 근데 이제 나 혼자 산다로 이제 쏘아올린 공이 <laughs> 이제 버버버벅 터지면서 인간 손담비에 대한 게 시작이 되는 거죠. 저 그렇게 대충 살거든요, 사실. 그러면서 이제 예능을 좀 이제 접해보기 시작한 거예요. 근데 또 예능도 재밌는 거야. 나한테 잘 맞는 거야. 그래서 또 꾸준히 열심히 했죠. 그러면서 이제 이게 지금 최근 마지막 작품이거든요. 내가 결혼할 줄 몰랐지. <laughs> 나 혼자 산다까지만 해도 저 비혼주의자였어요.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혼자 살아도 행복하고 나는 혼자 개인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이고. 여러분들 그건 있어요. 사랑은 쉽게 찾아오지 않아요. 전 그거는 확실하게 믿어요. 왜냐면 그 사랑이 찾아왔다고 해도 내가 못 알아볼 경우가 있고요. 저는 그 정신 건강을 되게 강조하는 이유가 정신 건강이 나약하고 피폐해졌을 때는 좋은 사람이 와도 못 알아봅니다. 동굴에 있을 때는 나조차 놓기 때문에 아무리 나한테 좋은 친구가 오던 뭐 좋은 나의 짝이 와도 잘 못 알아봐요. 왜냐면 저희 오빠는 정말 올바른 정신을 가진 사람이고 멘탈이 강하고 정말 건강한 사람이거든요. 근데 저는 예전에 그런 게 있었어요. 막 어두운 거 좋아하고 막 내가 아티스트가 된 마냥 막 이상한 병 있어요, 그거. <laughs> 제가 한창 그거 빠졌을 때 있었거든요. 그래서 나는 남자도 그런 쪽 남자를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. 근데 내가 지금 딱 결혼해 봐서 느끼는 나의 그거는 난 건강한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이었더라고요. 난 내 인생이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. 정말. 내가 이렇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변할 수 있는가를 오빠랑 결혼하면서 좀 많이 느꼈고, 그러니까 I'm ready가 된 거예요, 지금. 나 엄마로서도 I'm ready 됐거든요. 제가 예, 마지막 예능을 했을 때도 제가 부-, 엄마랑 예능을 했었는데, 어, 아기를 못 낳겠다는 이유는 그런 나의 상처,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자신이 없었어요. 나는 오빠를 만나면서부터 자신이 생겼거든요. 사실 제가 어떻게 보면 지금 제일 일을 안 하고 있는데 제 성격상 제일 불행해야 되거든요. 어, 근데 그 생각이 아예 바뀌었더라고요. 저는 아예. 제일 많이 바뀐 거는 이런 인간관계, 그리고 나의 성격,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바뀌었거든요. 저는 진짜 걱정도 많고요. 소심하고 막 러프할 것 같지만 안에 들여다보면 정말 좁아요. 근데 그게 결혼함으로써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요즘에 쉬면서 많이 느끼면서 조급해하지 말고 때를 기다리자, 이런 걸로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그냥 하고 싶은 얘기는, 어, 인생은 정말 알 수 없는 것이지만 정말 기대해 봐도 좋은 인생인 것 같고, 이렇게 애기 엄마가 될 줄 몰랐는데 이렇게 쓰담이 분들에게 얘기할 수 있게 돼서 너무 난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, 그러니까 우리 쓰담이 분들은 일하는 모습 되게 궁금할 것 같아요. 사실 사월에 아기를 낳고 저도 뭐 몸을 좀 만들어야 <laughs> 되겠지만 뭐가 됐든 좋은 작품으로 꼭 인사를 드릴 거고, 너무 티비 안 나와서 너무 아쉽다고 하시는데 아, 기다려봐요. 나 죽을 때까지 일할 건데, 어, 너무 주구장창 아직 나 마흔두 살밖에 안 됐고. 그러니까 우리 또 애기랑 우리 따봉이랑 좀 많이 보여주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. 쓰담이 분들 결혼 안 하셨다면 <laughs> 사랑은 쉽게 찾아오는 거 아니니까 찾아왔을 때 꽉 붙잡으세요. 인생에 제일 중요한 건 난 사랑이라고 생각해요. 지금은. 나의 마지막까지 같이 함께 해줄 사람이 있다라는 것에 정말 행복감을 느끼면서 우리 이천이십오 년을 좀 뜻깊게 시작하자는 그런 것도 있었고, 요즘에 사실 뭘 처지신 분들이 많은데 그러지 말고 우리 또 파이팅 하면서 이렇게 힘을 내면서 이십오 년 뱀띠를 어? <laughs> 시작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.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또, 아, 요즘에는 많이 달아주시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내가 <laughs> 너무 행복해요. 조태꾸알 꼭 많이 해주시고 <laughs> 어쨌든 나의 이렇게 일대기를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. 또 넥스트 타임에는 또 아기방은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모으고 있어요. 지금 어떻게 지금 해야 될지 그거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네, 쓰담이 분들 감사해요.